선생님들 우리 돌아다니게 할 수 없네. 쓱 보고 올게요, 우리가.
네네.
쓱.
외국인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나쁘지 않지.
네.
외국 분들은 다 한류인지 알고 가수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춤 같은 거 좀 춰가면서 가세요.
부바부바부바 부바부부부. 어, 저 아까 외국인도 앞에.
어디?
Where from? Japan. 오. 가보세요. <laughs>
어. Beauty. You know beauty?
Here.
Um,
Beauty change.
카라.
어, 가라.
어, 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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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Let's go 카라. 大丈夫,大丈夫,大丈夫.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글로벌이네.
네.
大丈夫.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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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믿어. Five minute beautiful friend.
Friend?
카라, you know 카라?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야, 카라 스타일.
카라가 인기가 진짜 많네.
어, 카라. 야, 일본은 그냥 카라 하면 돼요.
카라가 최고야, 최고. 어, 예.
친구들 같이 있어도 돼요. 이쪽으로 와. 大丈夫,大丈夫. 어, 도쿄? 어, 오사카.
오사카 도톤보리 오이시 도톤보리 오이시 타코야키 오이시.
아.
Good good good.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저희는 버스킹 아니라 이제 뷰스킹.
뷰스킹.
길거리에서 뷰티 메이크업 한번 바꿔보고 싶다. 나 헤어스타일 바꾸고 싶다 하면 도전해요. 우리 지금 빨간색 모자 쓴 친구들 킵해놓는 건 어떨까? 오케이, let's go.
머리 스타일 바꾸실 때 되지 않았어요? 아니면 체험이라도 그냥 뷰스킹 하는 거 그냥 바꿔드리는 거 되는데 어떻게? 아 진짜로 왜? 해보세요 한번. 어. 그러면 오늘 다 됐습니다.
어, 야, 나 설리 씨 아니야? 음. 패션에 원래 관심이 좀 많으시네.
음.
예.
아 진짜 구두가 예사롭지 않네요 또.
You, you, you.
음, 아 이쁘시네.
어, 야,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잠시 이 두 분을 앉혀놓고, 예, 한일전 뷰티.
<laughs> 아 뷰티 한일전.
어, 뷰티 한일전.
뷰티 한일전. 아.
자, 지금 헤어스타일 좀 바꾸고 있고요. 아우, 기가 막힙니다.
야 됐다 이거. 와.
大丈夫.
大丈夫。韓国ナンバーワンエムシー。
한두 번 갖고 장난감. 한두 번 갖고 장난감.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가지. Fantastic baby 빵. 빵. 어야. 오 분 뒤에 뷰티 완성됩니다. 오 분 뒤에.
하고 하고 나서
오!
이미지가 완전 달라졌어요.
요 지금 볼륨감이 생명줄이에요.
와. 아무로나미에. 오.
오! 오, 나카시마입니까?
오.
나카시마입니까? 나카시마. 오, すごい
すごい.
야, beautiful, beautiful.
そう、バリかわいい。
오케이.
あー、すごい。
오, 오, すごい.
あー、すごい。すごい。
대박, 대박, 대박. 와.
아, 완벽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바꾼 거예요?
머리를 몇 가닥을 붙였는데 트렌드 컬러가 파스텔 컬러거든요. 네, 그래서 요즘 차가운 계열로 하면 이 붉은기를 좀 죽여볼 수 있어서.
오.
이거 드려도 되는가요?
아, <laughs> 네.
오. 예. 예. 어, 예. 어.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분 예, 모시겠습니다.
다음 손님.
한일전. 이 친구가 왜 심각하냐면 모자를 계속 쓰고 있어요. 하루 종일. 그래서 머리가 지금 완전히 눌러 있어요. 자, 이거를 어떻게 만져줄지.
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친구는 자기 색깔이 너무 뚜렷하지 않아요?
네, 화가룩이라 그래야 되나요? 바꿔놓을 필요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본인들이 좋아하는 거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뷰티로 지금부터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가시죠. 패션 한일전 같아요.
아, 패션 한일전.
네, 패션 한일전.
야, 지금 한 오백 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저기서는 버스킹, 여기는 뷰스킹.
뷰스킹. 네, 와.
여기가 홍대예요.
여기 홍대입니다, 여기가.
아, 여기 홍대예요. 메이크업이 너무 화사해졌어.
야, 여기서 지금 아카리짱이 질 수 없다라는 기세로 한쪽 눈썹을 더 넣었습니다, 지금.
아, 까리까리, 아까리자!
어.
이타다키마스!
야, 이에 질 수 없어서 저희 그,
아, 지금 색이 들어가네, 색이 들어가.
어, 염색하지 않는데 색이 나왔어요, 머리에.
레드벨벳 아니야, 레드벨벳?
오! 효정 씨는 인스타그램에 오늘 한 오십 개 정도 올릴 것 같아요.
마지막에 저녁 때는 눈물 셀카까지.
<laughs> 눈물 셀까. 참가자들 중에서도 가장 대비가 심해요, 두 분이. 예.
아, 좋네. 이 정도로 여러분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예. 어? <laughs> 과연 아까리짱이냐, 효정이냐? 자, 쓰리, 투, 아까리!
아카리. 어.
와!
효정 씨. 아.
가와! 김민희 씨 약간 있죠? 김민희 씨.
아. 그러고 보니까 홍상수 같네.
그래. 어, 김민희 씨, 김민희 씨.
헤어는 이미지가 현아 느낌이어서 컬러풀한 거랑 또 이렇게 힙합적인 느낌.
그래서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너무 하얗고 주근깨가 되게 귀여워서 그거를 그냥 살려서 메이크업을 진행을 해봤어요.
나는 그래가지고 주근깨를 더 부각시켰으면 어땠을까라는
음,
어, 어, 어떻게 해요?
생각도 그리는 거죠.
그냥
그만해. <laughs> 왜?
<laughs> 이제 했어요, 이제.
아까리짱은요?
아, 뿌리가 너무 눌려 있어서 뿌리 파우더 같은 거를 바르면 그럼 좀 볼륨감이 좀 오래 유지가 되거든요.
네. 네.
눈매가 되게 상당히 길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살려서 가운데만 속눈썹을 붙여서 약간 좀 동그랗고 길어 보이게.
그래, 약간 카리스마 있어졌어.
마음에 들어요?
네.
Face good? 야?
좋아.
좋아, 스케, 스케.